자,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전더리 축복 키고 입장하기 출발. 일단은 파괴 메타 가야겠네요. 파괴밖에 살 게 없는데. 파괴 메타, 파괴 파괴. 아, 석류 너무 맛없는데요 이거. 상남자 특! 일단 리롤함. 파괴 메타. 환생각인가? 맛이 너무 없고. 다음 시즌 뭐 나올까? 저 다음 시즌 존버하겠습니다. 마도시 솔직히 이제 슬슬 끝물이고. <laughs> 바락 점프. 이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. 속도 마법서. 어? 보너스? 아, 요정은 나가라. 어? 어둠마녀? 잠깐만. 파괴메타 어둠마녀는 이거 되게 귀한데요? 어둠마녀 자체가 파괴 버프 짱센 거 하나 주는데, 저 이번 시즌 어둠마녀 뽑아본 적 단 한 번도 없는데 드디어 등장했다. 선택! 어둠마녀를 선택하면 나오는 이벤트, 내 힘을 원하나? 어둠마녀 쿠키의 원혼 마법을 배웠습니다. 장애물 파괴 점수 삼십만 점 추가. 십삼 초마다 원혼 마법 발동. 원혼 마법이 뭐야? 일단 장애물 파괴 점수 삼십만 점 증가. 굉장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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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죠? 자, 어디 한번 봅시다. 원혼 마법. 오, <laughs> 되게 짧게 발동이 되네요. 십삼 초. 마도시에서 어둠마녀가 의외로 좀 괜찮은 픽이죠. 체감 되게 느리고 물약도 많아가지고 마도시 킹만해. 가다가 <laughs> 잠깐만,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일단 끝까지 달릴게요. 일반 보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왕보탐이랑 반보탐이 중요한 거라 끝까지 달리면서 두 번째 보탐까지 들어갈 수 있으면 그냥 그 버전이 나을 듯. 있어. <laughs> 점수 왜 이래. 고낙 한번 하고 가자. 여기서 딱 빠지면 되겠죠? 가자! 보탐! 점수는 떨어졌지만 금음달을 더 많이 먹었죠. 덮어쓰기로 가겠습니다. 파괴 메타 가긴 갈 거니까 요거 하나 미리 사자. 파괴 점수 이십만 점. 스네이크 후르츠 일단 패스. 얘는 뭐야? 패스. 마지막 reroll까지. 곰젤리 폭죽? 용한 도라곤. 음, 나쁘지 않아. 금음달 오백오십 개 딱 모아서 속도 에픽 주문서 하나 삽시다. 오늘 헬스장 갔는데 그 많고 많은 헬스장 기구 중에서 봉 들어 올리는 기구 말고 사용한 거 하나도 없음. 하지만 현재 몸 상태 만신창이, 계단 못 내려감, 의자에서 일어서기 못함. <laughs> 헬스장 가니까 무기력증 생겼어요. <laughs> 오케이, 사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. 비싼 속도 마법책 하나 구매. 얼음곰젤리 파티 두 개네. 두 개까지는 필요 없는데 좀 굴려볼까요? 그러면? 램프 지금은 필요 없, 필요 없으니까. 뭐 장... 아, 이상한 거 들고 오네. 마지막 reroll까지 슛! 보호막 하나.
무작위 레어 등급 일단 줘. 광질 상태에서 슈퍼자력 발동 나쁘지 않아. 아니 근데 색동물 파티는 옆에 속도 감소 페널티 들고 오면 집어주기가 좀 그래. 젤리 메타면 집는데 파괴 메타라서. 속점은 깡체급 너무 구린데 이거 버프 왜 안 해주는지 모르겠네. 솔직히 그냥 버프 한다기보다 삭제하는 게 나아 보이기도 해요. 일단 맛이 없어 너무. 깊은 풍미가 느껴지지 않아. 오백오십 개 모아가면 바로 파괴 버프 하나 사는 건데. 바락 점프. 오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. 파괴 팔십만 점 사고 오십만 점 사고 요거 둘 중에서 하나 그냥 돈 되는 거 하나 사죠. 굴려. 별젤리? 쿠키 너무 구리다. 굴려. 마지막 reroll까지. 슛! 짱 멀리 가는 거 하나 어떻게 안 되나? 닌. 올리고 합시다. 엔진스케 닌자? 아니야. 파괴 메타 할 거니까 레전부스트 장애물 파편 고르고 다음에 책 많이 나오는 구간 쫙 지나가면 괜찮을 만도 점수? 오백오십 개는 우리 모으지 않을래? 오케이, 모였, 모였다 모였다. 하나 사고 가죠. 비싼 거 말고 그냥 에픽으로 사고 갑시다. 막변은 깔끔. 좋아 좋아. 막변 깔끔하면 됐어. 십이 대 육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. 레전더리 축복은 파괴 메타니까 장애물 두 배 복사 버프 집어주고 다음에 마법사에서 지금 파괴 점수 어, 증가 고르기 전에 에픽 버프만 등장. 좋아. 장파 광질 뽑으면 우승 확정. 서점에서 파괴 점수 오십만 점 추가로 올려줄게. 이러면 장애물 파괴 점수 백만 점인데 원 플러스 원. 장파 광질. 장파 거대 안 되잖아. 장파 광질 보너스. 아, 아래 버프만 그냥 쓸만하게만 했어도 바로 골랐을 텐데. 이거 굴리자. 어, 마지막 reroll까지 가자! 곰젤리 폭죽이 두 개네요. 아, 독버섯 개박이긴 하네. 아보카도 하자고. 아보! 확실하게 파악 완료. 점프 삼십 회 리필 보호막까지 있어가지고 맞춰줄만한 듯. 절대 슬라이드를 누르지 마. 가자. 지금! 파괴 이천오백, 삼천, 아니 삼억 점? 사억 점? <laughs> 오케이, 사억 팔천. 아보카도 능력을 아꼈던 이유. 그리고 파괴까지 육억 칠천칠백. 이것이 아보카도다. 파괴 메타 맛있네. 한 방이 있어, 한 방이. 오케이, 편안, 편안한 반보탐. 마지막 능력이죠. 최대한 아꼈다가 죽기 직전에 여기서 딱 시작해주자. 십삼억 삼천이백만 점으로 아보카도로 일 등 차지해줍니다. <laughs> 파괴 구간 한번 쫙 땡긴 게 의미가 있네. 요거 사야 되니까 존버. 칠 번 주자. 굴리자. 라즈베리무스 패스.
파괴 잘하는 쿠키가 최곤데. 마지막 reroll까지 가볼까요? 크리스탈 reroll 가자! 무화과 나름 괜찮은데? 도넛보다? 금음딸을 잘 먹지 못함. 무화과로 간다. 계산 완료. 그냥 멀리 가는 게 더 이득일 듯. 발판 놓쳐도 돼. 파괴 잘하시잖아. 어. 파편이랑 잘 맞는 건 도넛 쪽이긴 하네. 도넛이 빔 여러 번 날려가지고 파편까지는 깔끔하게 부수는데 무화과는 뿔피리 불 때 딱 한 번이라 파편을 잘 못 부숴. 하지만 멀리 가죠. 이 페이지가 남았다. 무화과 이 페이지 온. 팔백오십 개 모아주나? 그럼 무화과 최고의 선택. 할 수 있나? 오케이, 성공! <laughs> 팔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. 와, 마지막 상점 아니야 여기가? 못 모았다간 진짜 비상일 뻔. 전설 적색 마법서 골라줍니다. 파괴 점수 마법서 세 개 구매 백오십만 점. 자, 이렇게 맨 마지막 마력 적성 평가에서 고대 적색 마법서 화염폭풍 삼 초간 불러옴 강속질주 거대화 자력 발동하면서 모든 장애물 파괴하죠. 굴려 굴려. 지금 코인 점수 사만 점 증가라서 램프까지 해서 코인 점수 팔만 점 증가에 요거 하면 뭐 나쁘진 않은데 엄청 좋지도 않아 또. 그냥 딱 고르면 약간 에픽 장파 들고 있는 파일럿 느낌. 오케이, 줄 때 가자. 부자가 될래. 오, 고쳤네. 모든 코인 버프 팔만 점에 금화코인 두 개 생성. 또 누구야? 어? 잠깐! 하이엣 가자. 젤리 생성 버프를 집었다 생각하면 나쁘진 않을 듯. 색동별 가자. 색동별 파티 생성. 파괴 점수 지금 엄청 많이 올랐죠? 그리고 요 화염 폭풍이 맵에 있는 자, 전체 장애물을 파괴해주면서 사억 점 돌파. 모든 젤리 메타랑 거의 뭐 저점은 비슷해 지금. 그렇지. 뭐야 점수. 씨. 일 등 하기에는 파괴 메타 좀 편안하겠는데? 그냥 짱센데 지금? 저점이 깡패네. 일 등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파괴 메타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. 중간에 어둠 마녀 한번 딱 나와주면 편안. 중간중간에 질주도 해가지고 무적 타이밍 좋아. 어? 일 등이랑 진 점수 차이 좀 나긴 나는데 한번 구 번 뽑으러 가봅시다. 파괴 메타가 쿠키를, 쿠키를 잘 뽑아야 돼 대신. 치케? 아니야. 패스. 레전더리 쿠키 하나만. 락스타 패스. 아! 크리스탈 reroll 가자! 용사? 아, 이건 좀 사고인데? 용사나 뱀파 마무리하는 게 좋겠네요. 그냥 일단 아무거나 한다 치고. 망롤이 오늘 억까, 억까 좀 하네. 다이너가 점수 개잘 버는 중. 파괴만 하면 돼.
그렇지, 팔억 점. <laughs> 이게 파괴 메타지. 다이노 터져주고. 치어리더 파괴 잘해. 방금 파괴 구간 깔끔했잖아. 이 남는 코인 잔해들을 보세요. 파괴를 잘했다는 뜻이죠. 오, 치어리더 능력 발동 구간 미쳤다. 야, 몇 점 버는 거야 이거. <laughs> 이십일억 이천팔백만 점. 치어리더도 강력하다. 마지막 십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. 좀 파괴 잘하는 친구 하나만. 와씨, 쿠키 여섯 개 뜬 거 다 레전드 쿠키들이네. 크리스탈 reroll 가겠습니다. 마지막 reroll까지. 제발 하나만! 오른쪽! 진짜 게임이 미친 게임인 것 같아 오늘. Let's go. 어? 잠깐, 이거 이러면 할만하지. 왕매호 의원 가자. 파편이 또? 이번 주자 장애물 파괴 시 파편 생성이 하나 더! 장애물 세 배, 세 배 부스트? 체감 잃었어요, 체감. 야야야, 빨리 빨리. 와씨, 그 한 세월 동안 발동한 능력보다 한번 딸깍해서 본 점수가 더 많을 듯. 그렇지, 화염 폭풍. 파편 미쳤다. 와, 파편 뭉쳐있는 거 보여요 지금? 저 뭉치 한번 몸으로 쓱 지나갔더니 천만 점 오르는데? 가자, 화염 폭풍. 캬, 십이억 돌파. 미쳐버렸다. 진짜 미쳤다 이건. 원래 파괴 메타가 쿠키가 진짜 잘 떠야지 이제 점수가 잘 나오는 메타인데 쿠키 이따구로 뜨고도 지금 이 정도의 파워를 깔끔하게 일 등까지 차지해줍니다. 병원 레전드. 맨 마지막에 양옆에 common, common 쿠키들이 있어가지고 못 뽑는 게 레전드야. <laughs> 발악 점프 이십일억 구천오백만 점. 쿠키 뭐 바다요정 이런 거였으면 사십억도 나왔을 듯. 와, 병원 아니었으면 못 이겼다. 이거 사억 점 차이네 이 등이랑. 쿠키만 그냥 진짜 딱 평타 쿠키 아무거나 했어도 무조건 일 등 하는 건데 <laughs> 아몬드여서 큰일 날 뻔. 아무튼 이렇게 어둠마녀 이벤트 장애물 파괴 삼십만 점, 장파 점수 이십만 점, 오십만 점, 팔십만 점에서 총합 장애물 파괴 백팔십만 점에 파편 파편 파괴 메타 알아봤습니다. 달리기 완료. 깔끔하게 일 등 달성해 줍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뿔바!